귤, 귤, 귤. 겨울에는 귤. 귤, 귤, 귤. 심심할 땐 귤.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아. 손바닥이 노래졌어요. So much. 여러분 안녕, 안녕하세요. 쏘머즈가 인사드려요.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, 오늘 제가 왜 이렇게 귀여운 노란 병아리같이 옷을 입었느냐. 겨울 제철 과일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뭔가요? 귤. 귤입니다. 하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방을 하려고 이렇게, 여러분 보기만 해도 새콤달콤할 것 같아서 군침이 돋아요. 너무 먹고 싶은데 빨리 먹어야겠죠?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에이 에스 엠 알 마이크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작은지 느껴지시나요? 왠지 이게 깔 때는 좀 번거로워도 새콤달콤해서 맛있는 게 많아서 작은 걸로 골라왔어요. 여러분, 이 귤 까는 소리도 한번 마이크에 대고 해보겠습니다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육즙이 터졌어. 과즙, 과즙, 육즙이래. 고기라도 좋아해서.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할게요.
완전 그냥 달지 않고 완전 새콤달콤한 게 걸렸어요. 음, 너무 맛있다. 아, 오늘 노란 옷 입고 귤 먹길 잘했네. 이런 식으로 먹다간 열 개 정도 먹을 기세예요. 귤 까는 소리. 에이에스엠알. 반 개씩 먹어볼게요. 반 개씩. 역시 제철 과일이에요. 진짜 달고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? 음. 귤이라는 게 싸고 일단 저렴하고 맛있고 새콤달콤하고 정말 신이 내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. 또 들어간다. 이번에 세로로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살에, 살에 죽을 뻔했어. 여러분 시끄럽게 마이크를 가리면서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습니다. <coughs> 여러분, 아, 맛있어요. 작은 귤의 장점이란 것은 여기 이 하얀 부분 있죠? 이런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사실 이 하얀 부분이 건강한 거래요. 근데 솔직히 좀 질기고 많으면 좀 별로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좋아요, 이게. 다만 작은 귤의 유일한 단점, 작다. 먹을, 먹고 나면 또 먹는다. 살찐다. 뭐 귤이 얼마나 찌겠습니까? 이번엔 두 개씩. 음! 여러분, 대박 맛있어. 한 입에 탁 넣는 것도 맛있지만 양옆에 야, 이거 과즙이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. 이 귤이 그런 건지. 어머, 너무 맛있어. 약간 마우스피스 같이. 음, 난 천재야. 야, 이거 과즙 죽인다. 음, 너무 맛있습니다. 정말 달아요. 응. 신이 내린 선물이네요. 응? 정말 맛있구나. 어쩜 이렇게 새콤달콤하니? 건강에도 좋고 피부 건강에 왠지 좋을 것 같고요. 감기 예방에도 좋을 것 같고요. 면역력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비타민이 있으니까. 색깔도 이뻐. 따동! 여러분, 근데 이렇게 조그만한 귤은 먹다 보면 막 미쳐가지고 막 정신 팔려서 막 몇십 개씩 먹잖아요. 먹고 나면 이게 손바닥이 노래져요. 지금 보여요? 약간 노래졌는데 이게 지금 화면에서 안 나와. 대박! 진짜 노래졌어. 진짜 노래졌어. 티가 안 나. 근데 진짜 열받게 노래졌는데. 어머, 진짜 신기하다. 니깎게 노래, 노래져봤자지 임마. 니깎게 노래져봤자 내가 너를 못 먹을 줄 알아 이 새끼. 아! 맛있습니다. 새끼야, 네가 니깎게 노래 내 손을 노랗게 해봤자 내가 너를 안 먹을 것 같아 이 새끼야. 먹어주지. 고기보다 더 맛있습니다. 평생 그럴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 원더풀.
여러분, 오늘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귤처럼 새콤달콤한 노래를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귤, 귤, 귤 새콤달콤해. 귤, 귤, 귤 동글동글해. 앙 하고 씹는 순간 과즙이 톡. 와우, 신이 내린 선물. 귤, 귤, 귤 겨울에는 귤. 귤, 귤, 귤 심심할 땐 귤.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아. 손바닥이 노래졌어요. 주황색 껍질을 벗기고 노란색 알맹이를 씹으면 톡톡 터지는 노란 귤. 난 몰라 너무 행복해. 귤, 귤, 귤 새콤달콤해. 귤, 귤, 귤 동글동글해. 앙 하고 씹는 순간 과즙이 톡. 와우, 신이 내린 선물. 치키치키붐. 구독 좋아요도 댓글 복 받을 거야.
눌러. 눌러. 달아줘.